성경은 인류 역사상 가장 널리 읽히는 책이며 기독교에서 신성 불가침의 거룩한 경전으로 여겨집니다. 성경은 크게 구약과 신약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구약은 예수 탄생 이전의 역사를 담은 삼십구 권의 책으로 구성되어 있고, 신약은 예수 탄생 이후의 기록과 서신을 담은 이십칠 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육십육 권으로 구성된 이 책은 기독교 신앙의 근간을 이루는 중심 경전입니다. 구약은 약 삼천 년 전, 신약은 약 이천 년 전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오늘날까지 전해지는 원본은 존재하지 않으며 오직 약 오천여 개에 달하는 필사본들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지금도 새로운 필사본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당시 오랜 기간에 걸쳐 쓰여진 필사본은 사람이 하나하나 마른 갈대잎 파피루스 또는 양가죽에 베껴 쓰는 과정에서 많은 착오가 생겼으며 필사자의 생각에 따라 고치기도 하고 빼기도 하며 새롭게 추가하거나 여기저기에서 떼어 붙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서로가 서로의 대본이 부정확하다고 주장하게 되었고, 이러한 논쟁은 오늘날에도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구약은 기원전 삼 세기경까지는 오늘날의 삼십구 권 중 모세 오경만으로 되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기원전 삼 세기 당시에는 모세 오경뿐이었습니다. 기원 후 일 세기에 이르러 많은 히브리어 기록들 중에서 고르고 또 골라서 비로소 오늘날의 삼십구 권으로 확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때에도 이미 많은 논란이 있었으며 일부 유대인들의 반대가 극심하였습니다. 오늘날 카톨릭 구약은 사십육 권이고 신교 구약은 삼십구 권인 이유입니다. 예수님 이후 초대교회에는 수백 년 동안 신약 성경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그리스도께서 곧 재림하실 것이라 여겨졌기 때문에 그분을 영접할 준비가 더 중요했고 별도로 새로운 경전의 필요성은 크지 않았습니다. 오늘날의 이십칠 권으로 이루어진 신약이 희랍어로 처음 교회에서 채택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으며 그 과정에서 많은 기록들이 불태워졌고 끊임없는 논쟁과 우여곡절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신약은 예수님 이후 약 삼백오십 년이 지나서야 지금의 형태로 확정되게 되었습니다. 구약 성경은 처음에는 히브리어로 기록되었으나 기원전 당시 세계 공용어였던 희랍어로 번역되었습니다. 현대의 고대 언어 연구가 발달하면서 대부분의 번역이 그러하듯이 이때에도 이미 많은 오류가 있었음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신약은 처음부터 희랍어로 기록되었으며 예수님께서 실제로 사용하셨던 언어와는 당연히 적지 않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기원 후 사 세기 기독교가 콘스탄티누스 황제에 의해 공인된 이후 신약은 다시 희랍어에서 번역되어 로마 교회의 정본으로 비로소 채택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때의 라틴어 번역은 특히 오역이 매우 많았다는 점이 그 당시에도 이미 지적되었고 그 후 오랜 기간을 거치면서 내내 그리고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분명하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없이 많은 분들이 성경을 번역하였거나 읽었다는 이유로 교회에 의해 참혹하게 희생당했습니다. 이 성경은 오늘날 영어, 한글, 불어, 스페인어를 포함하여 수백 개의 언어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루터와 칼빈께서 읽으셨던 성경과 지금 대다수 한국 기독교인들께서 읽고 계시는 개역 성경과는 다른 점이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이 발행된 번역판은 역사적으로 수없이 많으며 현재 미국에만 해도 백여 종류가 되고 우리나라에도 적지 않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번역은 지금도 계속해서 탄생하고 있습니다. 안 되나 하나님을 시험하여 보라고 한 것이지 십일조를 교회에 바치라고 하는 뜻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오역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보여주는 한 예일 뿐입니다.